복잡한 암호화폐 이슈를 쉽게 정리해드리는 미국 주식 연구센터입니다. 2025년 10월 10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자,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인 블랙록이 운용하는 비트코인 현물 ETF iShares Bitcoin Trust가 드디어 80만 2천 BTC를 넘어섰습니다. Ticker는 IBIT죠. 970억 달러에 달하는 규모인데요. 전체 비트코인 발행량의 약 3.8%에 해당합니다. 현물 ETF라는 건 투자자가 비트코인을 직접 구매하거나 지갑을 만들 필요가 없이 주식 계좌를 통해서 ETF를 매수함으로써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에 투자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금융상품이죠. 이런 구조 덕분에 연기금, 그리고 보험사, 대형 펀드 등 전통 금융기관들이 규제를 준수하면서 비트코인에 안정적으로 접근을 할 수 있게 됐었습니다. 여기서 IBIT는 2024년 1월에 거래를 시작한 이후에 기록적인 속도로 성장을 했는데요. 단 일주일 만에 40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되면서 80만 BTC를 돌파했습니다. 단일 기관이 보유한 비트코인 자산으로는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참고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유명하죠? 암호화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비트코인 몰빵 기업인데 요 기업 같은 경우에는 보유량이 64만 BTC 정도 됩니다. 그런데 IBIT 요 ETF의 규모는 이보다 훨씬 큽니다. 80만 BTC니까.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2100만 개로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대규모 기관 자금의 유입은 시장에서 유통되는 물량을 줄이고 그리고 희소성을 높이는 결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희소성이 강화될수록 자산의 내재적 가치와 안정성은 커지게 되죠. 최근 글로벌 정세 완화와 중동 지역 정세 완화가 있죠. 지금 <laughs> 트럼프가 노벨 평화상을 받기 위해서 여러 가지 행동을 하고 있는데 그 정세 완화와 글로벌 금융시장의 단기 변동성 축소도 이런 기관 자금 유입에 힘을 보탠 요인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가 비트코인의 상당 비중을 보유하게 됐다는 건 단순한 가격 상승 이슈를 넘어서 비트코인이 제도권 자산으로 완전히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참고로 비트코인은 지난 7일간 1% 상승했는데요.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 솔라나가 조정을 겪는 와중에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상대적 강세가 분명해 보입니다. 현재 지금 10월 10일 오후 기준으로 0.9%, 1% 정도 상승하고 있는데 7일 기준으로요. 이더리움은 3.3% 하락을 하고 있고요. XRP는 6.6% 하락, 솔라나는 4.5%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상대적으로 강세죠. BNB는 꽤나 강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살펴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비트코인에 이어서 솔라나 역시 ETF 시장의 문턱에 서 있는 상황입니다.
JP모건 체이스의 애널리스트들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곧 솔라나 현물 ETF를 승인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유입 자금 규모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ETF에 비해 훨씬 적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뭐 말이 되죠. 왜냐면 일단 뭐 변동성도 크고 그리고 시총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 꽤나 작습니다. 어쨌거나 기대 요소, 기대주임은 분명한데 왜냐? 솔라나는 빠른 거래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로 잘 알려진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이더리움처럼 DApp, 그러니까 탈중앙화 애플리케이션과 smart contract를 지원해서 차세대 mainnet으로 주목을 받아왔죠. 그런데 ETF 성공 여부는 기술력만으로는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럼 뭐냐? 얼마나 많은 기관 자금이 실제로 들어오는지가 핵심인데요. JP모건은 솔라나 ETF의 첫 해 자금 유입 규모를 약 15억 달러로 전망을 했습니다. 이더리움 ETF 초기 유입 자금의 7분의 1 수준인데요. 이유는 꽤나 명확합니다. 뭐라 했냐? 솔라나의 DeFi 생태계가 상대적으로 작고 작년 말 이후 활성 지갑 수가 줄었고 그리고 최근 네트워크 활동의 상당 부분이 밈코인 거래에 집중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게다가 잇따른 ETF 출시로 인해서 투자자들이 피로감을 느낄 가능성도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뭐 꽤나 맞다고 보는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라나 ETF 승인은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집중되어 있던 자금이 점차 분산될 수 있는 계기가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시장 다양성을 높이고 새로운 생태계 확장을 촉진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참고로 솔라나 코인은 지난 7일간 4.5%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이더리움보다 큰 폭으로 하락을 겪는 중입니다. 현재 시점에서는 4.5% 맞네요. 자, 다음으로 일본에서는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뭐냐? 일본 최대 모바일 결제 플랫폼인 페이페이가 바이낸스 재팬의 지분 40%를 인수를 한 겁니다. 페이페이는 소프트뱅크 그룹 계열사인데 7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일본 대표 결제 플랫폼입니다. 뭐 국내에서는 뭐 카카오페이나 아니면 네이버페이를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 제휴 딜의 핵심은 결제와 암호화폐 경계를 사실상 지우는 데 있는데요. 앞으로 바이낸스 재팬 이용자들은 페이페이 머니라는 것을 통해서 암호화폐를 바로 구매할 수 있게 되고 반대로 코인을 팔았을 때도 동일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간편하게 엔화로 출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까지 일반 이용자가 암호화폐를 매수하려면 거래소 계정 개설 그리고 지갑을 생성하고 또 인증하고 이런 여러 단계를 거쳐야 했는데, 그런데 페이페이의 진입으로 인해서 이런 과정이 결제 앱 하나로 단순화되면서 진입 장벽이 크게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처럼 실생활 결제 인프라와 암호화폐가 연결이 되면 시장 성장 속도는 한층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 말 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건데, 지금 네이버 두나무 합병 이슈가 있었죠. 제가 채널에서도 다뤘던 부분인데 비슷한 모습이 국내에서도 연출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네요. 그러니까 네이버 앱에서 암호화폐를 다루고 구매를 하고 결제하고 거래를 한다. 네이버 페이로. 이건 또 나중에 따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네이버에도 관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 다음 소식입니다. 그리고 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제휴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 국한된 움직임이 아니라 아시아 전체 결제 생태계에 파급력을 미칠 가능성도 커 보입니다. 그래서 암호화폐가 이제는 진짜 그냥 투자 자산을 넘어서 실생활 결제 수단으로 스며드는 대표적인 사례로 평가를 받고 있는 거죠. 자, 미국의 대표적인 암호화폐 거래소인 크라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통 금융시장으로 본격 진입을 한다고 합니다. 크라켄은 세계 최대 파생상품 거래소인 CME 그룹의 선물 상품을 자사 플랫폼에 통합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앞으로 주가지수, 원자재, 외환 등 전통 자산을 암호화폐와 함께 한 곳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선물, 퓨처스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특정 시점에 미리 정한 가격으로 자산을 사고 팔기로 약속을 하는 계약을 말하는데요. 주식, 금, 원유, 농산물, 환율 등 여러 글로벌 금융시장 전반에서 널리 활용되는 대표적인 파생상품이죠. 크라켄은 CME 선물을 들여온다는 걸 단순히 상품을 늘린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그러니까 크라켄이 요거에 본격 진입한다는 게 꽤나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암호화폐 거래소가 전통 금융자산을 포괄하는 종합 금융 플랫폼으로 진화를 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앞으로 크라켄 이용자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S&P 500 지수, 금, 원유, 유로화 선물까지 한 곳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요거는 이제 로빈후드 같은 기존 온라인 브로커들과의 경쟁을 심화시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요. 동시에 암호화폐와 전통 자산 간의 경계가 빠르게 사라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기도 합니다. 로빈후드 말 나왔으니까 주가 여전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150달러. 와, 올해 주가 286% 상승. 지난 1년간 500% 상승. 어마어마하죠. 그만큼 요 시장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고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보여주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역시나 암호화폐가 전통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편입되고 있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이슈들인데요. ETF를 통해서 뭐다? 비트코인이 월스트리트의 자산 운용 시스템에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솔라나가 그 뒤를 따를 준비를 하고 있죠. 결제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암호화폐를 실생활 결제 수단으로 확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소, 크라켄 같은 거래소는 점점 전통 자산까지 다루는 종합금융 허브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흐름을 봤을 때 시장 규모를 키우고 안정성을 높일 수도 있겠지만 동시에 좀 복잡성도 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암호화폐가 글로벌 거시경제에 밀접하게 연결이 될수록 뭐 금리 정책이나 지정학적 리스크나 그리고 자본 흐름 같은 외부 요인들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더욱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도 금융 환경 자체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이해는 점점 더 필수적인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매일같이 암호화폐 주요 이슈를 이렇게 영상으로 컨텐츠로 만들어 드리고 있는 거고요. 앞으로 ETF 자금은 점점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결제 플랫폼과 거래소 간의 경계도 더욱 흐려질 것으로 보이고요. 아무튼 이렇게 매일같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굵직한 소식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을 좀 더 가까이 경험해보고 싶으시다면 국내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인 Bithumb에서 진행 중인 7만원 지급 이벤트 활용해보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가입 후에 계좌만 연동하시고 초대코드 골드1234 입력하시면 현금성 5만원이 즉시 지급이 되는데요. 이 금액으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아니면 다른 알트코인 투자에 사용하실 수도 있고 원하시면 매도 후에 현금 인출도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 간단하죠. Bithumb 앱에 가입하신 뒤에 쿠폰 코드 등록 메뉴에서 친구 코드 안에 골드 1234 입력하시면 되고요. 초대 코드를 꼭 입력해야 지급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시고 여기에 원화 입금과 거래 체결 한 건만 완료하시면 최대 7만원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 역시 받았고요. 그래서 이벤트 계기로 Bithumb에서는 이더리움을 꾸준히 모아가고 있는데 현재는 400만원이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앞으로도 콘텐츠 나눠드리면서 업데이트 해드리겠고요. Bithumb 이벤트로 첫걸음 시작하시고 시장의 변화를 몸소 느껴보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흐름 일단 강합니다. 예, 강하고 지금 뭐 조정이 살짝 이루어지고 있긴 합니다만 10월 Uptober라는 말이 무색하지 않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반면에 이더리움은 살짝 좀 지루한 강세가 이어지고 있죠. 일단은 추세 변화는 이미 이루어졌다고 보는데 요 라인을 못 뚫고 있죠. 네, USD 기준으로 보자면 4,800, 4,900, 시원하게 보려면 5,000은 넘어져야 새로운 강세장이 시작했구나라고 볼 수 있겠는데 아직 이더리움은 살짝 그런 면에서는 지지부진한 모습이고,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지금 모양새가 네, 그 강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 모양새죠. 자, 그리고 제가 또 관심을 갖고 있는 솔라나 같은 경우에도 지금 솔라나는 좀 더 이 뭐랄까 넘어져야 될 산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250달러, 그리고 길게 보자면 뭐 280달러 정도, 275달러 그렇게 넘어줘야 되는데 이것도 좀 보자고요. 요 라인 보이시죠? 요거를 좀 넘어줘야 270달러 넘어줘야 280달러 그래야 뭐랄까 솔라나도 강세장에 제대로 진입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암호화폐 투자하고 계시다면 전망을 각각 어떻게 보시는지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흥미로운 미국 주식 이슈와 함께 코인 이슈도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